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권성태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토지 수용 재결과 소유자 의견서를 어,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점들을 간략하게 요약해서 어, 준비했습니다. 우선 토지 수용 재결과 어, 공익사업과의 관계는 어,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어, 쉽게 저희가 토지보상법이라고 합니다. 어, 토지보상법을 보면 어, 토지를 강제 취득을 하기 위해서는 사업시행자가 지정이 됩니다. 사업시행자는 국가가 되기도 하고 지방자치단체가 되기도 하고 어, 일반 사업자가 되기도 하지만 극히 드문 상황입니다. 어, 수용재결이라고 하는 것은 공경, 공공의 목적을 위해서 어, 우리가 가진 개인 재산을 강제 취득하는 절차인데, 어, 이것은 토지보상법에 의해서 엄격하게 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토지 수용 재결은 어, 각 지방에 있는 지방토지수용위원회에서 대부분 업무를 취급하지만 일 차 수용 재결을 하고, 국가에서 어, 시행을 하는 사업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서 직접 어, 재결위원회를 통해서 재결을 하게 됩니다. 어, 또한 그 지방토지수용위원회에서 어, 일 차 재결한 부분에 대해서 소유자가 이의신청을 하게 되면 어, 이의신청한 것에 대해서 다시 이의재결을 하게 되는데, 이의재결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서 재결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게 됩니다. 어, 수용위원회에서 마무리가 되지 않은 부분은 다시 토지 소유자는 불복하는 경우에 어, 소송을 통해서, 행정소송이죠. 행정소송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법원에 이의신청을 하고 어, 마무리를 하는 절차까지가 어, 공익사업을 어, 위한 토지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로 정해진 기본적인 맥락입니다. 자, 오늘은 가장 중요한 것이 토지 보상을 지방자치단체에서나 사업시행자가 하게 되면 어, 열람 공고를 통해서 일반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는데 우편물도 겸하게 됩니다. 단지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가 이러한 사업을 어, 당하게 되면 어, 소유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소유자 의견을 어떤 식으로 내어야 될 것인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 오늘은 토지 수용과 소유자 의견서를 내는 것에 대해서 간략하게 개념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차 토지 소유자의, 어, 소유자의 의견서를 제출할 때 의견서를 어떤 식으로 내는지 양식에 대해서 많이 궁금할 텐데, 어, 양식은 어떤 제약도 없습니다. 단지 기본적으로 필요한 사항은 있겠죠. 소유자의 성명이라든지, 어, 주민등록번호, 생년월일 정도, 음, 그리고 토지의 위치, 소재지, 어, 기타, 어, 어떤 것에 대한 불만이 있는지를, 어, 순서는, 음, 그렇게 양 형태는, 어, 정해진 양식은 없습니다. 저희, 제가 볼 때는 어떤 누가 봐도, 어, 우리가 주장하는 바가 가장 명백하게, 어, 서론, 본론, 결론에 걸쳐서 잘 요약되어 있다면 좋겠습니다. 그런 요약된 내용에는 그림도 들어갈 필요가 있고, 필요하다면 뭐 동영상도 필요하지만 동영상까지는, 어, 주로 제출하지는 않고 기본적인 틀은 뭐 보고서 형태로 잘 작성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토지 소유자가 그 소-, 소유자 의견서 양식 안에 내용에는 주로 어떤 것들이 포함이 되어야 되는지, 어, 몇 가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장 불만을 갖는 부분이 뭔가 하면 토지 보상, 보상금입니다. 내 토지가 기본적인 그 거래 사례도 있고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이 뭐 평당 단가가 얼마쯤이다, 어, 내지는 공시지가가 얼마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 감정 결과가 반 이하로 떨어져 나온다면 불만이 많겠죠. 가장 중요한 것은 토지 가격에 대한 의견을 명백하게 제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명백하게 제출하기 위해서는, 어, 근거가 있어야 되겠죠. 어, 중앙토지수용위원회나 지방토지수용위원회는, 어, 근거 없는 그 의견은 그렇게 중요하게 판단하지 않고 묵살하는 경우가 많으니, 어, 과연 내 토지가 이런 이만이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어, 근거 있는 내용을 제출해야 되는데 거래 사례를 분명하게 저희는 알 수는 있을 겁니다. 거래 사례와 실거래가나, 어, 기타 토지의 위치나, 어, 도로의 변한 위치나 일반적인 전체적인 평가, 공통적인 평가보다 내 토지의 어떤 특장점을 명백하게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감정평가를 하게 되는데 감정평가 내용도 평가서도 분석을 할 줄 안다면 훨씬 유리하겠죠. 음, 그러한 부분, 또 우리가 도로 보상을 하게 되든지 하게 되면 내 토지가 남는 토지가 실질적으로 사용이 불가한 토지가 될 수도 있는데 저희가 주장하지 않으면은 사업 시행자는 그냥 잔여지에 대한 의견은 소유자가 주장하지 않으면은, 어, 미리 먼저 감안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추세입니다. 잔여지에 대한 부분, 또 잔여지 남은 토지를 어, 수용하지 않고 자기가 우리가 사용을 할지언정 그 잔여지 가치가 또 하락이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명백하게 주장할 수 있다면 주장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기타 지장물이 또 있는데, 지장물이라고 하는 것은 토지상에 있는 건물이나 또 공작물, 여러 공작물이 있겠죠. 공작물과 또 수목 같은 것들에 대한 것도 수량도 명확히 파악해야 되고, 내용연수나 기타 우리가 들어간 것들에 대한 것을 명확하게 주장할 줄 알아야 됩니다. 어, 또한 그 영업장인 경우에는 기타 보상이라고 해서 영업손실, 또 농, 음, 영업손실과 기타 많은 어, 토지보상법에 정해진 어, 보상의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 하나하나를 어, 개인에게 꼭 필요한 내용이 있다면 의견을 내어야 되는데, 음, 토지 보상 담당자의 입장에서는 소유자가 주장하지 않으면 어, 형식적인 조사와 일반적인 그 절차에 따라서 보상금을 산정하게 되고, 어, 보상금 산정 결과에 대해서 협의가 되지 않으면 강제 취득을 함으로써 종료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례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 수용 재결과 공탁하고 이의재결을 하고 이러한 모든 과정에서 소유자 의견서를 제출하게 되는데, 소유자 의견서를 제출하게 되는 경우가 세 번에서 네 번쯤, 또 민원이, 특별한 민원이 있다면 한 다섯 번 정도의 어, 구체적으로 잘 작성된 의견서를 제출하면 어, 일반적인 보상금액보다 훨씬 내가 원하는 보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 어, 저의 의견입니다. 어, 앞으로 한 편 한 편씩 어, 유튜브에 올리면서 토지 보상에 대한 궁금한 내용들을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